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로 여는 하루를 통해 귀한 날을 열게 하신 하나님, 저희들이 아침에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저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푸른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 은혜를 따라 오늘 한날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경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인생에 여러 가지 곤란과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어려움과 곤란 가운데 따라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따라감으로 불순종하여 넘어진 것과 같이 저희들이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오늘 받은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하심과 인도하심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경을 만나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저희와 오늘 한날을 동행해 주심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놀라운 일들이 열매 맺는 아름다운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로 여는 하루, 매화교회 김응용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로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순교가 말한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같이 함께 은혜 받기 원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스데반 사도의 설교의 마지막 부분들을 함께 나누면서 스데반 사도가 자기 조상들의 죄와 또 자기 시대의 백성들의 죄를 세 가지로 정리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첫째는 말씀이신 광야교회를 따라가지 않았다라는 말씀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증거장막도 그들이 순종치 않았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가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눴었어요. 그런데 이 세 가지는 사실 그동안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쭉 보면서 함께 고백했던 죽은 종교냐 생명 종교냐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이 정말 사도행전을 통해서 누가 사도가 말씀하고 싶은 정말 우리의 신앙이 죽은 종교의 신앙이냐 아니면 생명 종교의 신앙이냐를 가르는 시금석과 같은 말씀이 되는 것이죠. 스데반 사도는 정말 생명 종교의 꽃으로서 우리에게 정말 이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들 보고 우리들도 우리들의 시대에 과연 살아계신 말씀, 하나님의 증거가 되시는 교회, 그리고 성령의 역사를 따라가고 있느냐를 우리에게 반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 무엇에 이끌리고 계십니까? 어떤 것이 여러분을 끌고 가고 계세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끌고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끌려가기 시작할 때 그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향을 미쳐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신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정말 이 세 가지를 한번 적용해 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저 증거가 되시는 교회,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여러분 돌아보시면서 여러분, 이 스데반 사도의 설교가 오늘 나에게 하시는 설교다, 이렇게 돌아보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께 있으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스데반이 이렇게 귀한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오늘 말씀 보니까 정말 스데반이 자기 조상들의 죄와 자기들의 죄에 대해서 이 정말 이 죄의 문제를 정확하게 지적하면서 이야기를 설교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인정하지를 않지요. 인정하기가 싫습니다. 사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죄를, 자기들의 죄를, 자기 조상들의 죄를 인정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그들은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치려고 합니다. 스데반은 성령 충만해가지고요, 살아계신 하나님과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고백하기를 내가 하나님과 예수의 영광을 본다라고 말을 하지만 회개할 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스데반 사도를 돌로 치려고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큰 은혜는 뭐가 가장 큰 은혜입니까? 나의 죄를 보는 것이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나의 죄를 바라보는 것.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말씀 나누면서 거의 예화를 사용하지 않고 말씀 가지고 여러분과 만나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다니고 말씀 보면서 우리가 만나야 될 은혜가 뭐냐면 나의 죄를 보는 것입니다. 나의 죄라는 게 뭐죠? 하나님 없는 나의 삶. 많은 분들이 죄 그러면요, 윤리적이고 성적인 게 죄인 줄 알아요. 여러분, 그것은 죄의 결과이죠. 진짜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살면서도 하나님 없는 삶인 줄을 모르는 것을 성경이 죄라고 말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스데반 사도가 자기 조상들의 죄, 그들이 정말 하나님께 그런 은혜를 받았지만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없는 삶을 살잖아요. 자기 시대의 백성들의 죄, 그들이 예수님을 그 당대에 만났고 예수님의 교회를 경험하고 있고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있지만은 따라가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스데반 사도의 설교를 통해 오늘 여러분과 저는요, 나의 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나의 삶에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가고 있는가, 그렇지 못한가를 보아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제가 아는 것처럼 요한복음에 보면 간음하던 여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들어 치라 라고 말씀하셨었죠. 여러분, 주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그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보게 하셨어요. 돌을 든 사람도 자기의 죄를 보고 간음하다 잡혀온 여자도 자기의 죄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죄를 보고 회개하고 돌아가는 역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늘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만나야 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스데반이 이렇게 피 끓는 심정을 가지고 설교할 때 우리가 만나고 고백해야 되는 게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습니다. 순교합니다. 스데반의 순교의 피가 뿌려지는 것이죠. 여러분, 참 구원자는 늘 죽는 것인가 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피를 뿌리셔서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신 분이 우리 주님 예수님이 아니십니까? 스데반은 순교하면서 구원자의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시옵소서 이 기도하면서 스데반 사도는 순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자는 원망이나 비판하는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사랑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스데반은 자기 시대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고 그들을 정죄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용서하면서 진정한 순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이 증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게 이 스데반의 모습들을 바라보시면서 나는 어떤 모습인가 우리, 우리 스스로에게 적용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죄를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죄를 지적하는 사람에게 분노하는 이스라엘의 모습 우리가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 우리의 하나님 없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회개케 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려고 하시는데 우리는 여전히 정죄하고 판단하고 분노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 돌아보시는 그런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 예배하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스데반 사도가 순교를 하게 되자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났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계세요. 첫 번째는 사울이라는 청년이 스데반이 죽은 것을 마땅히 여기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사울은 아직까지 회심하지 않은 상태로 스데반이 죽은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 보면서 죽은 종교와 생명 종교를 누가 사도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 그런 말씀 제가 자꾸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이 사울은 죽은 종교의 심장부에서 그 죽은 종교의 대표로서 지금 생명 있고 능력 있는 예수교 신앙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핍박하고 그를 죽이고 그것이 당연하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경건한 사람들은 스데반을 장사하고 크게 울었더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떤 차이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의 전반부에 나눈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조상들의 죄, 어떤 죄예요? 말씀이신 하나님의 음성 듣지도 못하고 증거장막으로 주셨던 하나님의 장막의 임재도 경험하지 못하고, 그리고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부인한 사람들로 살아갔던 것처럼 정말 이 스데반의 시대에도 그런 모습을 살아가면서 스데반을 순교에 이르게 하는 이 모습, 여러분, 죽은 신앙, 죽은 종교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요, 스데반의 순교를 헛되이 돌이키지 않으시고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말씀 만나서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 어떤 역사를 일으키시는가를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으리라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순교와 박해로 믿는 자들이 다 흩어지고 이 일에 앞장선 사울이라는 사람이 큰 일을 이룬 것 같지만은 우리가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은 오히려 흩어진, 핍박받아 흩어진 하나님의 사람들 통해 이방 선교의 문을 여시고 사울을 변화시키셔서 그 일을 감당케 하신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순교가 말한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 스데반의 순교가 오히려 그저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우리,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향해서 누군가 구원자가 있으며 또 구원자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진다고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말씀으로 붙잡으시고 정말 여러분 믿음 안에 승리하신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 예배하신 여러분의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요, 우리가 이 시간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